여러분, 국민연금을 조기 수령하면 정말 손해일까요? 최근 통계에 따르면 백만 명 이상이 조기연금을 선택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나에게도 정말 유리한 선택일지는 개인의 상황과 목표에 따라 달라집니다. 오늘은 조기연금과 연기연금의 숨겨진 진실과 전략을 실제 사례를 통해 구체적으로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조기연금을 선택하는 가장 흔한 이유는 바로 급전이 필요한 경우입니다. 은퇴 후 당장 생활비가 부족한 분들은 연금이 나오기 전 몇 년 동안 경제적 공백에 놓이게 됩니다. 우리나라 평균 은퇴 나이는 비교적 이른 편이고 노후 빈곤율도 높은 편입니다. 실제 사례를 보면 퇴직 후 생활비를 감당하기 어려워 조기연금을 선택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조기연금은 제때 받는 연금보다 감액되지만 당장 생활비가 필요하다면 작은 금액이라도 큰 도움이 됩니다. 예를 들어 은퇴 후 소득이 없는 상황에서 조기연금을 받아 생활비 일부를 확보하면 긴급 재정을 안정시키는 안전판이 됩니다. 그러나 일 년 단위로 적용되는 감액률 때문에 장기적으로 보면 손해가 될 수 있습니다. 일부에서는 과거 투자 수익률로 이를 만회할 수 있다고 주장하지만 현실에서는 성공 사례가 극히 드뭅니다. 평균 수명을 고려할 때 장기 손해 가능성이 높아 경제적 여유가 있는 사람에게는 추천되지 않습니다. 두 번째 사례는 투자나 재테크 목적입니다. 일부 사람들은 조기연금을 감액받더라도 투자 수익률이 감액률을 넘어설 수 있다고 판단합니다. 조기연금으로 일정 금액을 받아 주식이나 펀드, 부동산 등에 투자하면 연간 수익률이 감액률보다 높을 수 있다는 생각입니다. 그러나 과거 수익률은 미래를 보장하지 않으며 금융시장은 예측이 어렵습니다. 실제로 조기연금을 투자에 활용해 성공한 사례는 극히 드물고 대부분 계획대로 되지 않습니다. 전문가들은 재테크 목적이라도 조기연금은 최소 금액만 활용하고 장기 전략은 안정적인 자산 운용으로 대체할 것을 권장합니다. 또한 연금은 대부분 소비로 이어지기 때문에 투자에 활용하기 어려운 현실도 있습니다. 세 번째 사례는 삶의 방식과 가치관에 따른 선택입니다. 제 친구처럼 조기연금을 통해 생활비를 확보하고 이를 줄여 여유로운 삶을 선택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예를 들어 친구는 개인 택시를 운전하며 하루 시간을 자유롭게 배분하고 일정한 생활비를 확보했습니다. 조기연금을 활용해 삶의 질을 높이고 자신이 원하는 생활 패턴을 유지한 것이죠. 전문가 입장에서는 경제적 여유가 있다면 조기연금을 추천하지 않지만 삶의 가치와 목표에 따라 충분히 합리적인 선택이 될 수 있습니다. 조기연금이 반드시 손해라는 고정관념에서 벗어나 개인 상황에 맞게 판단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렇다면 연기연금은 어떨까요? 연기연금은 수령 시점을 늦춰 연금액을 늘리는 제도입니다.
연기연금은 연간 일정 비율로 증액되며 최대 다섯 년까지 연기를 선택할 수 있습니다. 장수 가능성이 높거나 소득이 충분한 사람에게 유리하며 월 단위로 수령 시점을 조정할 수도 있어 유연성이 높습니다. 그러나 소득이 직전 평균 소득을 초과하면 감액될 수 있어 주의가 필요합니다. 연기연금은 장기적으로 유리하지만 평균 수명까지 생존하지 못할 위험도 고려해야 합니다. 전문가들은 연기연금과 제때 받는 연금 모두 개인 상황과 건강 상태, 장수 가능성, 경제적 여유를 종합적으로 판단해 선택해야 한다고 강조합니다. 연금 수령 시 가장 중요한 요소 중 하나는 생활비와 자산입니다. 전문가들은 노후 준비를 할 때 본인과 배우자의 월 생활비를 구체적으로 산정하고 국민연금만으로 부족하면 추가 자산 계획을 세울 것을 권장합니다. 생활비를 기준으로 계획을 세워야 연금 수령 시점과 방식을 합리적으로 결정할 수 있습니다. 충분한 생활비를 확보할 수 있다면 연기연금을 선택해 연금액을 늘리는 전략이 유리하고 급전이 필요하다면 조기연금을 활용하는 전략도 고려할 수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각자의 삶의 방식과 목표, 경제적 여건을 충분히 반영해 판단하는 것입니다. 조기연금과 연기연금 선택 기준도 명확히 해야 합니다. 조기연금은 경제적 필요가 절실할 때, 연기연금은 충분한 소득과 장수 가능성이 있을 때 선택하는 것이 일반적입니다. 제때 받는 연금은 평균 수명을 고려할 때 가장 안정적이며 연기연금은 장수 가능성이 높거나 경제적 여유가 있는 경우 수령액 증액 전략이 됩니다. 조기연금과 연기연금에는 절대적인 정답이 없으며 개인 목표와 가치관, 재정 상태에 따라 달라질 수 있습니다. 평균 수명을 감안하고 생활비와 소득 상황을 충분히 고려해 합리적으로 결정해야 합니다. 소득에 따른 감액도 주의할 부분입니다. 국민연금은 일정 소득을 초과하면 감액이 발생하며 직전 평균 소득 기준으로 계산됩니다. 필요 경비를 제한 후 실제 소득이 기준을 초과해야 감액이 발생하므로 소득이 조금 높다고 연기연금을 무조건 선택할 필요가 없습니다. 통계상 조기연금 신청률이 높지만 연기연금 신청률은 낮습니다. 이는 경제적 필요와 여유에 따른 차이로 볼 수 있습니다. 제도상 중단과 재신청이 가능하다는 점도 기억해야 합니다. 여기서부터는 전략을 실제 계산과 시뮬레이션으로 풀어보겠습니다. 첫 번째 전략은 생활비가 절실한 은퇴자용 전략입니다. 매월 생활비가 부족하고 당장 소득이 없는 경우 조기연금을 최소한만 활용하고 나머지는 연기연금으로 두는 혼합 전략이 유효합니다.
이렇게 하면 당장의 생활비 문제를 해결하면서 장기적으로 연금 손해를 최소화할 수 있습니다. 전문가들은 생활비가 부족하다면 최소 금액만 조기 수령하고 나머지는 연기연금으로 연기하는 전략을 권장합니다. 두 번째 전략은 건강 상태와 장수 가능성을 고려한 전략입니다. 연기연금은 수령 시점을 늦출수록 연금액이 증가합니다. 평균 수명이 길고 건강 상태가 양호한 사람은 연기연금을 선택하면 장기적으로 월 수령액이 크게 증가합니다. 하지만 건강 상태가 좋지 않거나 예상보다 수명이 짧을 가능성이 있다면 연기연금 전략이 위험할 수 있습니다. 전문가들은 연기연금을 선택할 때 건강 상태, 가족력, 생활 습관을 반드시 고려해야 한다고 강조합니다. 단순히 월 수령액이 높다는 이유만으로 무작정 연기하는 것은 위험합니다. 세 번째 전략은 투자 목적을 위한 전략입니다. 일부 사람들은 조기연금을 감액받더라도 투자 수익률이 감액률을 넘어설 수 있다고 판단합니다. 하지만 금융시장은 예측이 어렵고 변동성이 크기 때문에 과거 수익률만 믿고 계획하는 것은 위험합니다. 대부분의 경우 조기연금을 투자에 활용하다 계획보다 손해를 보는 경우가 많습니다. 전문가들은 조기연금을 재테크 목적이라도 최소한만 활용하고 나머지는 안정적 자산 운용으로 보완할 것을 권장합니다. 네 번째 전략은 가족과 상속 계획을 고려한 전략입니다. 연기연금을 선택하면 장기적으로 더 많은 금액을 확보할 수 있어 상속 계획이 있는 사람에게 유리합니다. 반대로 조기연금은 생존 기간 동안 일부 금액을 바로 사용할 수 있어 삶의 질을 높이는 데 도움이 됩니다. 전문가들은 가족 상황과 상속 계획에 따라 전략을 달리 설정할 것을 권장합니다. 다섯 번째 전략은 혼합 전략입니다. 조기연금과 연기연금을 동시에 활용해 필요할 때 일부만 조기 수령하고 나머지는 연기연금으로 두어 장기 수령액을 극대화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하면 생활비와 장기적 목표를 동시에 충족할 수 있습니다. 국민연금은 월 단위로 수령 시점을 조정할 수 있어 유연하게 적용 가능합니다. 여섯 번째 전략은 선택 기준을 명확히 하는 것입니다. 급전이 필요하면 조기연금을, 장수 가능성이 높거나 경제적 여유가 있는 경우 연기연금을 선택하는 것이 기본입니다. 제때 받는 연금은 안정적이지만 혼합 전략을 활용하면 생활비와 장기 수령액을 동시에 확보할 수 있습니다. 건강 상태, 생활비, 재테크 계획, 가족 상황을 종합적으로 고려해 합리적으로 결정해야 합니다. 마지막으로 소득 감액 기준도 반드시 확인해야 합니다. 국민연금은 일정 소득을 초과하면 감액될 수 있으며 필요 경비를 제한 후 실제 소득이 기준을 초과해야 감액이 발생합니다. 따라서 소득이 조금 높다고 연기연금을 무조건 선택할 필요는 없습니다.
여러분, 오늘 말씀드린 전략을 기억하세요. 급전이 필요하다면 최소한의 조기연금을 활용하고 건강과 장수 가능성이 충분하다면 연기연금을 통해 장기 수령액을 늘리는 전략이 가장 현실적입니다. 혼합 전략을 활용하면 필요와 장기 목표를 동시에 충족시킬 수 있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댓글로 여러분의 연금 계획과 고민을 공유해주세요. 여러분의 경험과 전략이 다른 시청자들에게 큰 도움이 됩니다.